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잘 지내고 계시죠?
나중에 저의 임무에 대해서 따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저희 임무에 대해서 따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하하하.
하하하.
바이.
바이.
뭐 이건 뭐야? 이건 또 옆에 이거는.
몰라, 애들이 갖다 놨어 이거. 나랑 비슷하다고 갖다 놨어.
아, 진짜. 아, 꺼라, 끄라 정말. 끄라고 그거 앵무새.
알았어, 알았어. 뭐 쉬어 이제 쉬어.
진짜 가지가지 않는다. 주변에 뭐 인형이 이렇게 많냐.
뭐 이거 이거 뭐 내가 산 건가 이거 뭐.
일단 저기 나갈 거니까 옷부터 갈아입어.
뭐 갑자기 어딜 나간다는 거야 이 시간에?
지금 오늘 비도 오고 지금 술 한잔 하게 나가게 좀 혼자 가기 좀 그렇잖아.
응.
밤에 당신 같이 갑시다. 집에서 맨날 마셔서 좀 밖에서 좀 먹고 싶네 오늘은.
이상하네. 보통 사람들은.
아니 말 길고 빨리 가자 그냥.
알았어. 에이, 뭐 가.
또 준비하고 오시오.
어.
빨리 최대한 빨리 해.
네네네.
분위기 너무 좋은데 오늘 완전히.
아 그래?
어.
<laughs> 어 그래?
나오길 잘했다. 그지?
어.
그리고 거기 안 가고 여기 오길 잘했다.
음, 음, 어,
그지? 아, 자, 자 짠이라도 하자.
음. 어 그래 그래. 자, 야 그래.
아, 오늘 분위기 좋은데. 아,
아유, 비 오는 날 이렇게 나온 보람이 있네.
응.
음.
음.
매울래나?
근데 이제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 본인 스스로 했다 뭐 이런 느낌인 거야.
맛은 있겠는데?
둘째인데 셋째는 남자야. 언니, 얘.
음, 맛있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네. 어, 두 개째입니다. 음.
말이 너무 없는데 말 좀 하라.
음.
또. 어?
갑자기 이제 비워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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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나도 그 얘기를 했어.
음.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그게 있어. 그러니까
음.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 아, 맛평가?
응.
음.
매운 뭐라고?
아, 됐다. 하지 마. 아유, 답답해 죽겠네, 답답해.
네.
아유, 진짜.
<laughs> 여러분 다 연습해가지고 다시, 다시 도전해보는 걸로.
하지 마. 아니, 밖에만 나오면, 원래도 뭐 그런데 밖에 나오면 더 사람이 뚝딱거려.
음. 음.
약간.
뭐
왜 그런 거야?
이게 본능적으로
아, 그쵸, 그쵸. 아, 당연하죠.
그 주변을 이제 계속 경계한다고나 할까?
진짜 우리 같은 이제 사회
그렇게 양이 많.
아니, 얼굴, 일부러 얼굴 안 나오게 하려고 하는데 얼굴 왜 들이대냐, 거기다가.
음.
나무 내가 뭐, 아니, 가위바위보에서 한번 해볼까?
어, 당연히. 아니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해.
그래, 한번.
뭐 이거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어?
그게 무슨 말이야? 하나, 둘, 셋. 알았어. 하나, 둘, 셋. 삼세, 삼세판.
<laughs>
하나, 둘, 셋.
내가 양보할게. <laughs> 아름다운 모습으로.
아, 아, 그러면 아름답지 않은 모습 나중에 한 대 맞고 울면서.
<laughs>
<laughs> 한 대 맞고 울면서 양보하는 거야.
음. 음.
어, 기분, 기분 좋으시네.
그런가 뭐.
기분이 한껏.
어, 로또 되셨나 보다. 음.
그럴 수 있지, 그러면.
음.
그러면 충분히 저럴 수 있지.
그 정도, 그 정도 돼야지 나올 수 있는 표유야, 저 정도.
조금 반씩 나눠 먹을까?
아니야, 당연히 먹어. 음. 아름답게 양보한 걸 그렇게 되면, 뭐, 오천 원 미만이었는데, 삼, 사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뭔가 언제 얘기하는 거야?
옛날이지, 아주 옛날. 수달이 되게 오래됐어, 이거. 어, 천구백팔십칠 년부터네.
먹어볼까? 투다리 막걸리? 어차피 다, 어차피 다 못 먹을 거 남길 건데.
어.
우리 연령대가 높아가지고 맨날 막내만 하다 보니까.
응. 이거는 투다리 막걸리.
처음 봤습니다. 투다리 막걸리.
그냥 조금만.
마트엔 안 팝니다. 투다리 오셔야만 먹을 수 있는 막걸리.
투다리 막걸리가 인지도 몰랐네.
그게 꽤 길어.
제조원이 어딘지 봅시다. 어디서 투다리에서 직접 만들지 않을 테니까.
제조원? 아니, 당연하지. 농업, 고려원이라는 데서 만들었는데, 고려원?
집이 집, 집이
당신이 운전해야 되니까 내 맛은 내가 볼게.
어.
약간, 어, 뭐, 어, 색깔은 똑같고요.
어.
그냥 그냥 짠만 합시다.
약간 탁한 느낌이다.
어, 이거! 미쳤다. 이거 원래 그건데. 국그릇인데. <laughs> 이게 막걸리 그릇이.
어. <laughs> 그럼 뭐 또 그렇다고 그렇게.
아, 그래?
음.
아, 뭐 괜찮아.
음. 아, 짠?
빈, 빈잔만 박으러, 빈잔.
아, 그래, 그래. 빈잔.
빈잔인 거 보여드려야지 또, 어, 빈잔입니다.
음. 오해는 마시고요.
오해 마시고요.
또,
야, 알아요. 뭔 소리인지 안 돼.
아, 또 오해하시겠네.
공기.
빈, 아니, 다만 원샷 한 게 아닙니다, 이거.
어, 여보, 맛있는데?
빈 그릇이었다고요. 맛있어?
먹고 싶지? <laughs> 아니, 오, 진짜 맛있, 농담이 아니고 진짜 맛있는데.
<laughs> 응,
약간 끝맛이 되게 부드러워.
응, 응,
이 목 넘김이 달달하면서, 근데 또 어떤 사람 너무 달다고 할 수 있겠다.
응,
달긴 달아.
응, 응,
근데 목 넘김이 또 그게 돼. 음, 맛있네.
응, 응.
저녁에 먹고 왔거든요. 원래는 여기 오늘 올 생각이 없었고,
내가 더 많이 먹고 왔지.
내가 더 많이 먹었어. 내가, 나는 요리하다 계속 주워 먹었어. 배고파가지고.
아, 그건 못 봤어, 내가.
근데 뭐 가서 먹었어. 뭐냐, 뭐, 말도 안 하고 쓱 내미는 건 뭐냐.
응.
뭐 누...
<laughs>
어휴, 국물이 넘치겠다.
응.
보통은 보면은, 아니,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왜 드라마 같은 거 보면, 딸이나 뭐 이런 거 뭐, 뭐, 어, 예쁜 우리 딸, 뭐 아니면 뭐, 아, 뭐, 우리 공주, 막 이렇게 해놓은 경우 많잖아.
응. 어. 응.
우리는 둘 다 이름으로 <laughs> 정직하게 성까지. 아니, 보통은 예를 들어서 뭐, 이름이, 뭐 이름이 만약에 뭐, 지연이면, 우리 지연이 뭐, 이렇게 하든가 하는데, 우리는 성까지 붙여서, 땡땡땡 이렇게.
응. 응.
<laughs> 순간 보고 깜짝, 나랑 똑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어.
응. 응.
네. 그래서 누구랑 가다 길을 부딪혔어.
어.
그러면 그 사람한테 짜증을 내봤자 그 사람은 다시는 안 볼 사람이야.
응. 응.
근데 굳이 그 사람한테 욕을 하고 해봤자 악연만 만든다는 거지.
응. 음, 그렇지.
그러면 그냥 아이고 뭐 바빴나 보다 뭐 한 거 보다 하고 그냥 가라는 거지.
응. 응. 응.
어, 뭐, 어.
그래, 내가 왜, 할- 내가 그렇게 살고 있잖아.
그러니까 운전할 때는 막 자기 혼자 상대방은 못 듣잖아.
응. 응. 응.
어떻게 보면 막 지나가니까 그냥 막 저 새끼 막 이러고 하면 그러면 그거 결국엔 지, 그 욕을 자기가 듣는 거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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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지가 말해서 지가 듣는 거고 그 상대방은 못 듣는 거지.
응. 그, 응.
굳이 화를 내거나 뭐 트러블 만들 필요 없다고 막 그러는데 그, 그 얘기를 딱 들으면 어, 좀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 그게.
어, 그래, 그래. 어. 어, 그래, 그래, 맞아.
어.
내가 그렇게 했는데, 내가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공감을 못 느끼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해야 되는데, 아, 이거는 그런 거 아니다. 그냥 걔가 미쳤거나 뭘. <laughs>
머리 구불한 거 너무 싫어요 진짜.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비가 오는 게 또 좋다며, 근데.
아 그렇지, 분위기는 좋은데 머리 구불한 게 너무 싫어.
되게, 어. <laughs> 그래.
짠만 해라 짠. 아니 저걸로 막걸리잔 빈 거 보여드리고.
이었습니다. 응? <laughs> 이상하네.
<laughs> 아니 왜냐하면 또 뭐 운전하는데 뭐 술 왜 먹냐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음.
아니, 그 여러분 다음엔 제 카메라,
아니, 똑바로 이렇게 안 똑바로 이상한, 그러니까 똑바로 안 해.
여러분 다음에는 왜 여러분 다음에를 몇, 몇 번째 하는 거야 지금?
아니, 허리 딱 펴고 좀.
저 다음에는 제가 카메라 한 사려고 사가지고 그냥 제 전용으로 이렇게 해, 자유롭게 그렇게 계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